5월 4일 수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룻기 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룻기 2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2장 3절을 보면 룻이 양식을 구하기 위하여 이삭을 주우러 나갔는데 우연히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룻의 기업 물을 자가 되는 인물인데, 이 룻기의 저자는 룻이 보아스의 보리밭에 간 것을 우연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연이라는 것이 존재한다고 믿으십니까? 세상에요, 우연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연처럼 보이는 모든 사건과 만남일지라도 사실은 그 우연처럼 보이는 그 속에 하나님의 치밀하신 간섭과 섭리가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의 섭리로 보지 못하고 우연이라고 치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룻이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다고 할 때 이것은 룻이 이 밭이 전혀 보아스의 밭이란 것을 몰랐고 사실 또 보아스란 인물 자체도 모르고 갔던 상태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일 뿐, 그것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일어난, 정말 세상 표현으로 말하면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는 뜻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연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사용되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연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연처럼 보일 정도로 기가 막히게 그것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그 속에 들어있음을 강하게 긍정하는 표현으로 봐야 하는 겁니다. 보세요. 나오미와 룻이 이제 회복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룻과 보아스와의 만남과 로맨스가 필요한데, 이 만남과 로맨스가 이루어지려면, 그쵸? 보아스와 룻이 만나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룻이 보아스의 보리밭으로 이삭을 주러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느 때가 가장 좋느냐? 보리 추수할 이때가 가장 좋은 시기인 거죠. 그래서 나오미의 입장에서는 그저 고향 땅에 양식이 풍부한 때를 골라서 돌아온 것 같지만, 하나님은 나오미로 하여금 이 타이밍을 맞추어 모압을 떠나게 하신 겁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회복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룻과 보아스가 만나고 둘 사이에 아름다운 로맨스가 일어나려면 일단 시간적인 타이밍이 먼저 맞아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앞에 1장 22절을 보십시오. 나오미와 룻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시간적인 측면에서 우연처럼 보이지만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보리 추수 시작할 때 돌아와야 될까요? 단지 먹을 것이 풍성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보아스와 룻의 만남이 이루어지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역사의 배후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들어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사람이 보기에는 마치 우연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우리는 신앙적으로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 우연이라는 말과 짝을 이루는 또 하나의 단어가 오늘 본문 4절에 등장합니다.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그러니까 평소에 밭에 잘 들르지 않던 보아스가 그때 마침 그 밭에 들른 겁니다. 그러니까 룻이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갔는데 마침 보아스도 자신의 밭에 들렀다는 거죠. 뭔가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기가 막힌 하나님의 작품인 겁니다. 마침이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 단어가 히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갑자기 짠 하면서 장면이 바뀌고 놀라운 일이 벌어질 때 사용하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마침 보아스가 자신의 밭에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드라마가 아주 긴박감 속에서 기가 막힌 장면을 연출하고 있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 둘의 만남을 통하여 훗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 되는 다윗의 할아버지가 태어나고 그 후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되는데, 이런 놀라운 일을 어떻게 우연이라고 치부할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시간까지도 정확하게 개입하셔서 우리 눈에 우연처럼 보일 만큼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역사를 하고 계십니다. 솔직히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벌어지는지를 다 알지 못하고 살아가죠. 그래서 오늘은 재수가 좋고 운이 좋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 손길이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연처럼 보여도 그 속에는 하나님의 기가 막힌 섭리가 인생의 밑바닥까지 추락한 우리들을 회복시키려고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 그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또한 지금까지 그런 놀라운 섭리로 여러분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최선을 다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 우리 눈에 우연처럼 보이는 그 모든 만남과 사건들도 사실은 기가 막힌 하나님의 작품임을 다시 한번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통하여 회복을 이루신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처럼 이제 우리 삶 속에서도 놀라운 섭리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솜씨였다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놀라운 섭리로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 가운데 굳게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